순창군은 어르신들이 주로 생활하는 공간인 경로당 조명시설이 형광등과 백열등이 주를 이루고 있어 이를 전면 엘이디로 교체해 어르신들의 생활이 한결 밝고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그동안 어르신들이 형광등, 백열등 오래된 조명시설 때문에 불편이 많았습니다. 엘이디 조명 교체 사업은 이런 불편을 해소하고 전력 소비 절감 차원에서 매우 효율적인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군은 이번 사업에 총 이억 칠백만 원을 투자하며 최근 쌍치 복흥면을 시작으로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금과 팔덕면은 구월까지, 순창, 인계, 풍산, 구림면은 시월까지, 동계, 적성, 유등면은 십일월 말까지 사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전북 순창군이 당뇨병 환자에 대해 무료 안과 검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부터 당뇨병 환자 천구백여 명을 대상으로 무료 안과 검진과 소변 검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사 일 기준 대상 환자 육백칠십삼 명에 대해 검사를 완료했습니다. 검진 결과 추가 검진이 필요한 육백칠십삼 명 중 열한 명으로 이들에 대해서는 이 차 검진을 실시하고 결과를 통해 정밀 검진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또 방문 보건 대상자로 등록해 지속적인 개별 건강관리도 진행합니다. 순창군은 친환경 농업 신기술 보급을 통한 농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지난달 이십팔 일 금과면 만촌마을 친환경 벼 재배단지에서 농업인과 관계공무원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포트묘 이양 친환경벼 현장평가회를 개최했습니다. 순창군은 올해 금과 호치, 만촌, 방축에서 약 오십 헥타르, 동계면에 팔 헥타르, 유등면에 십 헥타르 등 총 육십팔 헥타르의 포트묘 이양을 추진해 친환경 농업의 강점이 많은 벼의 생육 상태 정도를 평가하며 성공 가능성을 점검했습니다. 순창군은 지난 시월 사일부터 관내 열두 개소 병의원에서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을 본격 실시합니다. 순창군에 주소를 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관내 병의원의 신분증을 지참하고 방문하면 됩니다. 한편 순창군 보건의료원에서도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으며 만 육십오 세 어르신 및 의료급여 일, 이급 수급자, 장애인 일에서 삼 급 및 다문화 가정 삼 세 이하 영유아 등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